나한테 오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빡야! 반반 갑시다. 렐리아 형님.
이 또한 끝나.
와그라이. 뚝배기.
신의 은총에 따라
아이고 살발해라. 무섭습니다. 예. 어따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시 번개의
에헤이, 미니언 이렇게 많은데 형님아. 예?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와! 아, 이게 평타가 한 대 더 닿네?
벌써 이러면 곤란해.
저 떼끼.
미래를 비추는 거울.
치감을 가면은 조금 말리는데 라인전 수월할 것이고, 그냥 템을 쭉쭉 가면은 고점이 높을 것이고.
저들의 죽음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사하대!
내 인내심을 시험하여 보지 마시오.
아주 확실하게 하는구만. 근데 이렐리아가 여기서 텔 아낀 것 같기도 해요. 와, 이걸 아꼈네 텔을. 제발! 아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판의 시간이다.
개맞자. 개맞자. 어휴, 씨, 존나 세네.
생명은 손 안에 있다.
어따 잘한다. 피지컬 봐라. 넘사다 넘사. 에.
난
리스펙해. 템 이거 샀잖아.
좋아해.
덤조. <coughs> 와드 박아주고. 와드 박아주고. 왜 개겨? 왜 개겨? 왜 개겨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헛, 이게 뭐지 싶죠?
가혹한 여왕.
<laughs> 이렐리아님? 예. 솔킬은 실로 놀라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학생 중입니다.
어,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씨발, 미니언 길막해가지고 맞았어.
제국을 몰아버릴 수 있다.
자, 처형인. 뒤질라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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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질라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은
<laughs> 안 돼, 안 돼. 어? 온갖 지랄 버프를 해줘도 반반간 나서스는 못 잡아.
지켜보고 있었다. 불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웅들.
좋았어!
이제 뭐 마주치면 뒤지는 기야. 어서 오고.
야위여,
패시브 빠졌네? 개맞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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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개맞자.
소멸해라.
아이고, 개맞자. <laughs> 개맞자. 요새 렐킹 형님 방송 잘 안 하시나? 옛날에 진짜 이렐리아 호황 이렐리아 시대 때 아우 나 스트레스 너무 받았는데.
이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
뭐 가는 거지? 아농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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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은총의
아이고.
날뛰고 있습니다.
다음! 우르르 왔네 그냥.
우리
<laughs>
시들어라.
없네 아무것도?
멸망할 운명을
개맞자. <laughs> 야, 그걸 너가 먹으면 어떡해.
절대 끝나지 않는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농. <laughs> 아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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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농가 돼요. 아농 아농 아.
야위여라.
개맞자. 개맞자. <laughs> 농사 좀 지을게요. 방해 말아요. 가는 좀 하면서 밑으로 가. 설마 너 이거 끝 밀로 가니? 와, <laughs> 깡 따고 봐라. 인정이야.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깡 따고 봐. 깡 따고 봐. 깡 따고 봐.
아, 뭐 이속 없나? 너 한 번 더 해. 야, 얘네 그냥 완전 사이드로 가네. 알았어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약속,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어허. 개맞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왜? 왜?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칼같이 버려야지.
더블 킬.
삶과 죽음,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.
나한테 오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맞아본 놈들이 그래. <laughs> 아, 땀에. 먹네? <laughs> 안 나와?
야후여,
개맞자. 개맞자. 이따 보자.
가혹한 영광이다.
막템 뭐 있죠? 징수의 총인가?
영생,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.
빨리 파밍하자. 나오나? 팔면 500원.
연구업,
저 왔습니다. 자, 저 타고 날라가요. <laughs> 귀여운 애들 그냥 워러러 더 만든 카페. 귀여워.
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.
야, <laughs> 2300. 개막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렐리아 어디 갔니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받아 마땅한 영혼들.
이 영혼.
어따 알리스타 제일 단단해. 일단은 소고기 두루치기.
적을
소고기 두루치고 유채화 키고 뚝배기. 뚝배기 슬로우 뚝배기.
트리플 킬.
너도 뚝배기. 너도 너도 너도. 너그지 개박살 났다 요네야. 빨락빨락 튀어와라. <laughs> 소나 맛있네. <laughs> 집이 불타고 있는데 밥 먹고 있어. 아니 뭐. <laughs>